어이, 해피선데이 개새끼들아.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냐? 아주 도배 지랄하고 신났구만. 일반고 개새끼하고 씨발 개새끼들아! 나 살아있어, 씨발놈들아. 니네들 뭔데 나한테 죽었다고 개지랄 떨어. 내가 욕한다고 너네들을 복수하는 거야? 아, 그래. 한번 해보자고. 나도 너네들을 진짜 존나게 박살내버릴 테니까, 이 개새끼들아. 어? 해보자고. 누가 이기나. 나는 너네들 그 해피선데이 갤러리 박살낼 때까지 끝까지 싸울 거야. 너네들 사진 올리고 마음대로 해. 나 상관없어. 어? 나 기가 안 죽어. 내가 장애 새끼를 기죽을 줄 알지? 절대 안 죽거든, 씨발놈들아! 그리고 너네들 진짜 아까운 게 사진도 잘 만들고 영상도 잘 만들어. 근데 왜 존나게 백수를 일하니? 너네들 일 안 해? 백수야? 아주 노는구나. 놀아요. 아이고 지랄하게. 아 진짜 나 지금 출근길인데 출근하기 전에 이지랄 영상 찍고 간다, 이 개새끼들아. 잘 들어. 나는 너네들하고 끝까지 싸운다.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 신고하든 말든 니네들 알아서 하고 내가 할 바가 아니고 해보자고 씨발. 아 진짜 기분이 족같아서 진짜 씨. 너네 해피선데이 진짜 존나게 망하게 폭망시켜버릴 거야. 이렇게.